50대, 60대 퇴직 은퇴 후 뭘 준비해야 하나요? 퇴직 후의 삶은 외로움과 고독, 쓸쓸함과 허무함이 몰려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언젠가는 퇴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퇴직 후의 삶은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면 풍요롭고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퇴직 후의 삶은 막막함과 두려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많은 퇴직자들은 퇴직 후 자영업에 도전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재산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영업의 경우 창업 3년 안에 80%가 문을 닫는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퇴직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퇴직 전 삶을 정리하고 제2의 인생을 위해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 퇴직 후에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무엇보다도 퇴직 후에는 경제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정한 수익이 있다면 조기 퇴직이나 조기 은퇴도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퇴직 및 은퇴 이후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할 문제는요, 주거 문제와 경제력입니다. 하지만 퇴직 후 주거 문제와 경제력 해결은 그리 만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놀랍게도 이팝나무 플랫폼 타운은 콘도형 회원제 아파트로 단돈 2,800만원으로 평생 입주가 가능하고 전국 팔도를 여행하듯 살아볼 수 있는 주거 공간입니다. 단돈 2,800만원으로 평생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은가요? 놀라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팝나무 플랫폼 타운에 입주하면 평생연금을 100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7위의 선진국이라는데 왜 노인들은 OECD 국가 중 가장 못 살고 있고,
왜 자살률이 세계 1위이며,
왜 노인 고독사는 세계 1위이고,
왜 골목길마다 고물 줍는 노인들이 이렇게나 많으며,
부모가 청춘을 다 바쳐 뒷바라지한 아이들은 왜 제대로 된 취직도 못하고 방황하는지,
이렇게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데 왜 우리 삶의 마지막은 아무도 찾지 않는 요양원이어야 하는가 라는
사회적 문제의 심각성을 일찍부터 감지한 사랑의 이팝나무 유종철 회장은
오랜 연구 끝에 공동생활체인 이팝나무 플랫폼타운이라는 주거문화의 혁신을 이루는 정말 파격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대전 본사 모델하우스,
서울 가산 디지털 모델하우스,
경기 광명 모델하우스,
충북 청주 모델하우스가 오픈되어 운영되고 있으며
이팝나무 플랫폼타운에 입주하고파 가입한 회원만 3만 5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 전북 무주군과 강원특별자치도 태백시에 타운을 짓기 위한 개발 영향평가를 기다리고 있으며
전국적으로 경기도 4곳, 강원도 2곳,
충청도 4곳, 전라도 4곳, 경상도 4곳,
제주도 2곳 등 전국 20곳의 타운을 건설할 예정이며 전국 어느 곳이라도
여행하듯 이 지역 저 지역 골고루 돌아다니며 살아볼 수 있는 콘도형 회원제 아파트입니다.
사랑의 이팝나무 생활타운은 인간 생활의 3대 요소인 의식주에 대한 모든 것을 타운 자체에서 스스로 해결하는 전혀 다른 주거 형태로서
일자리가 부족한 청장년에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주부들이 지긋지긋한 가사노동에서 해방되도록 타운 내 한식, 분식, 중식, 양식, 채식당을 갖추고
삶의 여유와 품격을 높일 수 있는 스크린 골프, 파크 골프, 수영, 테니스, 요가, 배드민턴, 당구, 탁구, 스포츠 댄스, 사교 댄스, 노래교실, 서예교실, 그림교실, 도서관 등
고급 스포츠와 문화 공간까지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아파트를 플랫폼화시켜 정말 누구나 원하는 생활 공동체.
정말 누구나 꿈꿨던 생활 공동체가 이팝나무 플랫폼 타운인 것입니다.
이토록 멋진 이팝나무 플랫폼 타운은 반드시 사랑의 이팝나무 회원만 입주 가능한데
성인이면 누구나 가입비 없이 무료 회원 가입 가능하며
이팝나무 회원이 되면 콘도형 생활공동체 타운에 입주할 권한이 주어지고 입주 후에는
타운 내에 있는 각종 스포츠 시설과 다양한 취미교실, 여가 문화 생활 공간까지 무료 이용 가능하며 상위 1%만 즐길 수 있는 최고급 휴양 시스템까지 모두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가입만 해도 좋고
부업으로도 좋고
전업을 하면 더욱 좋은
사랑의 이팝나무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델하우스를 방문하고 계십니다.
100세 세대의 어떤 노후를 꿈꾸시나요? 그 꿈을 이뤄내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연금, 투자, 보험 등을 고려해 안정적인 노후 준비를 해보세요.
지역사회에서 활동하거나 같은 취미를 가진 친구들을 만나면 더욱 즐거울 거예요.
가족과 소중한 시간을 통해 서로에게 지식을 주고 받으며 노후를 따뜻하게 만들어요.
매일매일 돈이 나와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 매일 돈이 들어와요.
매일매일 장식해드리는 행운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비전 있는 실버타운 이팝나무로 오세요.